안녕하세요, 황류입니다. 실시간도 아니고 진짜 사연 없는 라디오 녹화 영상 실진라녹 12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사연이 있습니다. 사연 보내주신 분은 물리 공부하면 여친 생길 줄 알았지 라는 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이분의 스토리가 또 있더라고요. 어떤 좋아하는 애가 있었는데 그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혼자 구글 클래스룸 만들어서 막 공부를 했대요. 막 누구누구를 꼬시는 완벽한 방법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그분께서 어떤 아주 좀 달콤한 멘트 하나를 사연으로 보내주셨는데 <laughs> 읽어볼까 합니다. 일단 그 얘기하기 전에 일단 인상 깊은 대화를 한번 해서 딱 집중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진짜 재미없는 드립을 칠까 합니다. 하이젠베르크와 닐스 보어의 대화인데요. 둘 다 물리학자죠. 이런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. 하이젠베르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. 우리가 이 구조에 관해서 말할 수 있는 언어가 없다면 언제쯤 원자를 이해할 수 있습니까? 그때 보어가 이렇게 답했습니다. 우리가 바로 그때 이해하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배우게 될 거다. 굉장한 철학적인 답이었고요. 자, 이제 물리 공부하면 여친 생길 줄 알았지. 잠깐만, 사연 보낸 분이 이분이 맞나? <laughs> 어쨌든 이분께서 보내주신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일단 물 있지 않습니까? H2. 물은 수소 결합으로 이루어진 아주 화학적으로 인상 깊은 물질이어서 고체일 때 밀도가 가장 높지 않다고 합니다. 그럼 언제 가장 높냐? 바로 3.984 도일 때 가장 높다고 하는데요. 셀시우스죠. 섭씨일 때 가장 높다고 합니다. 근데 얼음이 물에 뜬다고 이 친구 앞에서 호들갑 떨지 말라고 이 사연 분께 말씀하시네요. 지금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밀도의 고백법이 있다고 합니다. 땡땡아, 넌 나보다 밀도가 낮아. 항상 내 머릿속에 떠오르니까. 감사합니다. 황주였습니다.